니는 왜 저런 거랑 만나노? 뭐 잘못 묵었나? 왜 저런 인간 말종이랑 만나노? 니가 너무 아깝다. 바보가 당장 때리치아라. 가 아니다. 니도 똑같은 부류의 인간이라 N극 S극처럼 만난 기다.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고 억울해하지 마. 서로 사귀면서 시간 좀 지나면 그 사람에 대해서 다 파악되고 다 알 수 있다. 진짜 초등학생 수준의 지능이거나 만난 지 뭐 한 달 만에 결혼한 사람 알고서는 네가 알면서도 만난 거고 설마 안 그러겠지 하고 네 혼자 착각한 기다. 만나면서 쎄한 느낌 들었는데도 네가 좋아하고 네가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만난 거지. 그러니까 어디 가서 핑계 대지 마. 알잖아. 원래 사람은 끼리끼리 비슷한 인간들끼리 만나는 거. 성격 같은 거는 좀 달라도 원래 결이 비슷한 사람들끼리는 서로 자석처럼 만나는 기다. 왜 깡패랑 술집 아가씨랑 짝짝꿍이 잘 맞겠노? 까진 건 매한가지거든. 그러니까 금마 탓할 거 없다. 니나 금마나 그래서 그다. 별 차이 없다. 알겠나?